안녕하세요. 가지뜨개입니다. 울루프로 쁘띠목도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 띠지 제거하시고요. 실꼬리는 실 안쪽에서 빼서 씁니다. 그래야 실이 잘 풀리고 편해요. 우리는 한 요 정도 너비, 목에 그냥 간단하게 둘러진 정도의 굵기이기 폭이기 때문에 우리가 떠야 되는 폭의 한 4-5배 정도 실꼬리를 잡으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 끝부분을 접어서 꿰매 가지고 넣은 목도리를 만들고 싶다면 그 꿰매 실을 지금 남는 실끝으로 사용할 거예요. 그거 생각하셔서 실꼬리 좀 길게 만드셔도 되고, 혹은 거의 다 뜨고 나서 그 끝부분에 그 한 단 구멍을 만들어서 바로 그냥 끼운 목도리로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끼운 목도리로 하실 거면 실끝을 조금 덜 남기셔도 됩니다. 기본 코 잡기로 9코를 잡아줄 거예요. 코 잡기 아시는 분들은 바로 9코 잡으시면 되고, 잡고 나서 영상을 좀 돌려서 그 다음부터 뜨시면 됩니다. 코 잡는 거 모르시는 분들은 저하고 한번 잡아 볼게요. 지금 필요한 만큼 실꼬리를 남겼죠. 그러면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이쪽에 손가락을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손가락 집어넣고요. 이렇게 뒤집으시면 돼요. 편한 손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집으셔도 되고요. 아무래도 왼손에 걸고 오른손으로 빼는 게 편하겠죠? 다시 한번 이렇게 실 접은 상태에서 위에서 밑으로 검지, 엄지 넣고 뒤집기만 하면 돼요. 이 상태로 됐으면 엄지 밑에서 바늘 한쪽을 집어넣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 상태에서 빼지 말고 검지로 가서 검지 위에서 밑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그대로 다시 엄지의 위에서 밑으로 나와요. 그래서 손을 빼고 얘를 잡아당기면 여기 매듭이 생기죠. 그래서 실을 다시 벌려서 쭉 당기면 얘가 여기 바늘에 딱 맞게 돼요. 그래서 양쪽을 당겨서 한쪽은 당기면 고리가 줄어들고 한쪽은 매듭이 단단해지거든요. 얘를 적당히 이렇게 텐션을 하셔서 바늘에 너무 꽉 조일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적당히 이 정도 움직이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됐으면 얘 다시 엄지 검지로 벌려서 뒤집어요. 반복할게요. 엄지 밑에서 위로 올라온 다음에 검지 위에서 밑으로 나가요.
그리고 다시 엄지 위에서 밑으로 통과. 그리고 손을 양 손가락 벌려가지고 얘를 또 똑같이 맞춰주세요. 두 코. 요거를 9코 만드시면 돼요. 3코, 4코, 5, 6, 7, 9. 이렇게 9코가 걸렸습니다. 뜨고 나면 얘보다는 약간 커져요. 저는 실꼬리가 요 정도 남았어요. 좀 많이 남긴 했네요. 이렇게 남 상태. 이제 그러면 우리 떠야 하는 실 있고 실꼬리 있고 이런 상태예요. 자, 첫 번째 단을 떠볼게요. 우리는 한 코 고무뜨기로 목도리를 만들 건데, 고무뜨기는 안뜨기, 겉뜨기를 반복해서 뜨는 기법인데요. 한 코마다 안뜨기, 겉뜨기를 바꿔줄 거기 때문에 한 코 고무뜨기가 됩니다. 두 코에 걸쳐서 바꿔주면 두 코 고무뜨기가 되겠죠. 첫 코를 겉뜨기로 시작하면 마지막 코가 겉뜨기로 끝날 거예요. 우리는 홀수로 코를 잡았으니까. 그런데 첫 번째 코는 뜨지 않고 우리 그냥 바로 뜨지 않고 걸러줄 거예요. 왜냐하면 뜨지 않고 걸러줘야 목도리 사이드가 이쁘게 나와요. 첫 번째 코는 겉뜨기부터 시작할 건데 이 코는 뜨지 않고 거른다고 했으니까 그냥 겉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옆에 바늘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겉뜨기는 겉에서 안쪽으로 바늘을 찌르는 거예요. 요렇게 찌른 다음에 그냥 이 바늘에서 실을 빼주시면 돼요. 넘겨줬어요. 그리고 나면 안뜨기를 뜰 차례예요. 안뜨기를 뜰 때는 항상 뜨는 실이 바늘에 앞에 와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뒤에 가 있죠. 그죠? 그래서 얘를 앞으로 돌려줍니다. 그래서 이제 바늘은 뒤에서 앞으로 찔러서 나올 거예요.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찔러서 나오고요. 내가 앞으로 보내놓았던 실을 지금 찔러 나온 바늘에 한 바퀴 돌려서 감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이 상태에서 빠져나가면 됩니다. 안뜨기 한 코를 떴어요.
이제 겉뜨기를 떠야 되는데요. 겉뜨기는 지금 앞에 있는 실이 뒤에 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바늘 뒤로 보내줘요. 이 과정을 빠뜨리면 코가 한 코씩 더 생기는 것처럼 되기도 하니까요. 꼭 실을 앞뒤로 계속 보내주시고요. 겉뜨기는 안쪽에서 바깥으로 바늘 찔러요. 그리고 지금 뒤로 보내주었던 실을 이렇게 감아줍니다. 감고 나면 찌른 코를 이렇게 감은 실 위로 뒤집어 씌우듯이 해서 넘겨주는 거죠. 새 코가 떠졌어요. 이제 안뜨기 떠야 되겠죠. 실을 앞으로 보내줍니다. 안뜨기 뜰게요. 바늘 안쪽으로 찔러 들어오고요. 실 감아줘요. 그리고 또 뒤집어 씌우듯이 이렇게, 그리고 실 뒤로 보내서 겉뜨기 뜰게요. 안쪽에서 바깥으로 찌르고 한 바퀴 돌리고 또 뒤집어 씌우듯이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이제 안뜨기 차례죠. 한 바퀴 감고 또 다음은 겉뜨기, 다음은 안뜨기, 마지막 코는 겉뜨기, 겉뜨기 코까지 뜨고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한 단이 떠진 상태. 얘가 겉뜨기였고 안뜨기입니다. 안뜨기는 요 코 밑에 이렇게 가로줄이 하나 생겨요. 겉뜨기는 당겨보면 이렇게 겉뜨기 모양, 니트 모양이 생기죠. 그리고 안뜨기는 요 가로줄이 생겨져 있어요. 이렇게 모양이 이렇습니다. 첫 번째 단을 뜨셨어요. 다음 단을 이제 떠볼게요. 이제 다음 단을 뜰 건데 딱 시작하려고 보니까 이 안뜨기 모양이 보이죠, 그죠? 우리는 분명히 겉뜨기에서 끝이 났는데 안뜨기 모양이 보여요. 왜 그러냐면 겉뜨기의 뒷면은 안뜨기 모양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뒷면을 보고 떠줄 거기 때문에 이 안뜨기 모양이 보이면 안뜨기를 뜨시면 됩니다. 그래서 뒷면은 안뜨기에서 시작해서 안뜨기로 끝나고 겉면은 겉뜨기에서 시작해서 겉뜨기로 끝나는 한 코 고무뜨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뜨기를 뜰 건데 안뜨기는 실이 바늘 위에 올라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바늘을 이렇게 실 뒤에 위치시키고요. 안뜨기 하듯이 요렇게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찔러서 첫 코는 뜨지 않고 거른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바로 그냥 옆바늘로 이렇게 옮겨주세요. 그리고 거른 코는 늘어지기가 좋아요. 그리고 이거 지금 실하고 바늘이 두껍기 때문에 코가 늘어지면 엄청 크게 보이면서 보기 싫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걸러 뜨고 나면 실을 좀 많이 당겨서 두 번째 코가 좀 빡빡하게 떠질 수 있으면 좋아요. 요렇게 해서 다음 코는 겉뜨기 차례니까 겉뜨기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굵은 실 굵은 바늘인 경우는 이 대바늘에서 주르륵 빠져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뜨면서 왼손으로 얘네들 안 빠지게 조금 잘 잡는 느낌으로 하면서 떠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뜨다가 드라마 같은 거 좀 보다가 나 지금 겉뜨기 떴나? 안뜨기 떴나? 이제 못 떠야 되지 싶을 때는 내가 떠야 되는 코를 바로 봅니다. 밑에 가로줄이 있나 없나? 얘는 없네요. 그럼 얘는 지금 겉뜨기 뜰 차례죠. 그래서 이렇게 코를 보면서 아, 내가 지금 겉뜨기 떠야 되는지 안뜨기 떠야 되는지 생각하면서 뜨시면 돼요. 이렇게 떴어요. 벌써 단을 하나 더 올렸습니다. 이제 뒤집어서 이제 겉면을 보면서 우리 또다시 그 겉뜨기부터 시작하는 단을 시작해 볼게요. 어떻게 하라고요? 겉뜨기는 실이 뒤쪽에 있으니까 바늘 그냥 바로 이 첫 코에 찔러서 겉뜨기 방향으로 그냥 바늘 옆으로 옮겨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 코를 잡아당겨서 쭉 당기는 거죠. 너무 늘어지지 않도록 오히려 이제 다음 코 뜨기가 약간 불편할 정도로 당겨주세요. 그리고 실 앞으로 옮겨놓고 다음 안뜨기 차례니까 안뜨기를 뜹니다. 첫 번째 코, 두 번째 코 정도 뜰 때 바늘에서 실이 뭉텅 빠져나가기 쉽거든요. 조심하시면서 이렇게 떠요. 요건 정말 그냥 앉은 자리에서도 한 개를 뜰 수 있을 정도로 빨리 뜰 수 있습니다. 손 빠르신 분들은 진짜 빨리 뜨세요. 저는 손이 늦기 때문에 <laughs> 좀 걸린다지만요. 여러분들은 빠른 분들은 훨씬 빨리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다음 단까지 떴어요. 이제 편물의 모양을 보면 이제 점점 고무뜨기 모양이 나오고요.
이렇게 가에도 우리가 걸러 떴기 때문에 약간 큰 사슬 모양이 나오고, 이쪽에는 안뜨기 한 가로줄, 겉뜨기, 안뜨기, 나중에 이 안뜨기 한 애들은 이 사이로 쏙 숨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얘가 이렇게 쭉 떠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길이까지 올리냐면 계속 반복하시는데 목에 딱 둘러봤을 때 이 끝과 끝이 이렇게 적당히 맞았다, 약간만 더 길다 싶은 정도에까지만 뜨시고, 이제 끼운 목도리 이렇게 구멍 내서 뜨는 거 저하고, 만약에 이제 끝부분을 접겠다 하시면 더 길게 뜨셔야 돼요. 그냥 아예 끝까지 다 마무리하고 내가 이 끝부분을 요 정도 접어서 끼울 수 있는 정도가 되도록 더 길게 뜨시면 됩니다. 일단 이제 그 끼우는 방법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쭉 뜨고 만날게요. 자, 저는 이렇게 쭉 떴어요. 떴고 요 정도 폭이고, 만약에 내가 여기를 접어서 남은 실로 꿰매 가지고 목도리 끝을 여기 끼우겠다 하시면 좀 더 목도리를 길게 뜨시면 됩니다. 근데 실이 두꺼워서 이렇게 끼움으로 하니까 여기가 좀 너무 두꺼운 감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냥 구멍을 조금 내서 여기에 이 목도리 끝을 딱 끼워서 여밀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 간단하고 그게 좀 디자인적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우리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아홉 코가 지금 걸려있는 상태. 세 코, 이 가운데 세 코를 지금은 막아서 코를 없애고 다음 단에서 가마코 만들기로 세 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저는 지금 안뜨기를 시작하는 단이고요. 일단 처음에는 뜹니다. 그냥 안뜨기 방향으로 옮기고 겉뜨기 뜨고요. 뜨기. 세 코 떴어요. 그리고 나서 네 코 뜨고, 여기 세 코는 남겨둘 거기 때문에 다섯 번째 코까지 뜨세요. 다섯 번째 코를 뜨고, 그럼 지금 오른바늘에 다섯 코가 지금 옮겨갔죠? 그러면 네 번째로 뜬 애를 바늘로 들어서 다섯 번째 애 위로 덮어 씌웁니다.
이렇게 덮어 씌워요. 한 코를 코막음 했어요. 그리고 나면 다음 겉뜨기 차례죠. 겉뜨기 해요. 그리고 나면 또 아까 덮어 씌웠던 코를 들어서 지금 뜬 겉뜨기 코를 또 덮어 씌워요. 이제 안뜨기예요. 한 코만 더 덮어 씌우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또 들어서 덮어 씌웁니다. 됐어요. 그러면 세 코 남아있고 이 가운데 세 코는 지금 코가 없는 상태. 나머지 두 코 겉뜨기 안뜨기 뜰게요. 겉뜨기 마지막 안뜨기. 요렇게 됐어요. 여기 구멍으로 이제 목도리 끝을 그냥 쏙 넣으면 되거든요. 이게 훨씬 간단하죠. 이제 코를 다시 만들어 줄 건데 코 만드는 것도 엄청 쉬워요. 이제 첫 코 겉뜨기 차례니까 넘겨주고 안뜨기를 합니다. 안뜨기 그리고 겉뜨기까지 떴어요. 이제 우리 세 코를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가마코로 세 코 만들어 줄 건데 가마코 만들 때는 손가락에 그냥 이렇게 실 밑으로 들어와요. 들어온 상태 넣고 이렇게 살짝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바늘을 지금 요 엄지로 실을 잡고 있을 거 아니에요. 얘로 한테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갔죠? 그리고 손가락 그냥 빼서 당겨주면 됩니다. 한 코 만들었어요. 또 해볼까요? 이렇게 실 밑으로 집어넣어서 바늘 넣고 두 코, 또 바늘 넣어서 세 코 당겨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바늘에 세 코 이렇게 감겨 있죠? 가마코, 세 코 만든 상태. 이제 이렇게 가마코 만들어 놓고 다음 코 뜨는 거예요. 이제 겉뜨기 차례니까 겉뜨기 뜰게요. 됐어요. 그리고 안뜨기, 그리고 마지막 겉뜨기 코 뜹니다. 이제 다음 단 이제 또 떠야겠죠? 자, 다음 단은 안뜨기가 먼저네요. 안뜨기 방향으로 넘겨주고 겉뜨기 뜹니다. 겉뜨기 떴어요. 그리고 다음 코 안뜨기죠. 안뜨기. 그리고 이제 가마코 만든 코 나와요. 그러면 그냥 겉뜨기 차례에는 실 돌려서 얘를 가마코 했던 애를 겉뜨기로 뜨는 거예요. 겉뜨기로 뜨고 안뜨기 차례니까 다음 가마코를 안뜨기로 떠요. 이렇게. 너무 실이 징 늘어나지 않게 조금 신경 쓰면서 마지막 코, 가마코는 겉뜨기로 이렇게 뜹니다. 이제 나머지 세 코는 그냥 뜨면 되겠죠. 원래 뜨던 대로. 안뜨기는 안뜨기, 겉뜨기는 겉뜨기, 마지막 안뜨기 코까지 떴습니다. 이렇게 구멍이 생겼어요. 그러면 목도리를 여기서 끝낼 건 아니에요. 그죠? 조금 더 떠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렇게 꽂았는데 밑에 조금 나와야 이쁘니까. 그리고 다 떴다 치고 좀 떴다 치고 목에 이렇게 두르면 얘가 너무 챙챙 소리가 나네요. 올려놔야 되겠다. 목에 이렇게 딱 두른 상태에서 얘를 여기로 통과시켜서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따뜻하게 목도리가 딱 되겠죠? 그래서 얘가 튀어나오는 만큼 밑에도 튀어나와야 예뻐요. 그래서 구멍 만들고 나서 한 6, 7단 정도는 더 떠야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나는 이거 구멍 내는 거 싫고 여기 접어서 여기로 통과시키겠어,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여기에 실꼬리에 그 돗바늘 끼우셔가지고 적당히 내가 접은 이 라인에서 그냥 이렇게 꿰매 주시면 됩니다. 돗바늘로 꿰매 주시면 돼요. 간단하게 해서 그 마지막 그 코막음은 아까 여기 코막음 하는 거랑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 얼른 몇 단 더 뜨고 코막음 하는 것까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더 뜨고 올게요. 자, 이제 마지막 코막음을 해줄 건데, 원래 고무뜨기 코막음은 또 방법이 따로 있는데 그러면 조금 복잡해요. 그리고 이거는 코도 얼마 없고 끝부분이 이렇게 약간 부드럽게 마무리가 되면 예쁠 것 같아서 그냥 조금 편하게 코마금을 할게요. 첫 코는 그냥 똑같이 겉뜨기면 겉뜨기로 시작했으면 겉뜨기 방향으로 넘기고 안뜨기로 시작했으면 안뜨기 방향으로 넘겨주세요. 그리고 다음 코 그냥 안뜨기 하나 뜰게요. 뜨고 나면 처음 첫 코로 덮어 씌울게요. 뒤에 있는 애 앞으로 가져와서 뒤집어 씌우고요. 다음 코 겉뜨기 뜰 차례잖아요. 한 코 뜨지 않고 두 코를 겉뜨기 할 거예요. 지금 겉뜨기 코, 안뜨기 코 있는 애, 얘네들 둘 다 같이 바늘 넣어서 한꺼번에 겉뜨기 합니다. 겉뜨기 하고 또 뒤집어 씌워요. 그리고 나면 또 겉뜨기 차례 코 나오죠. 밑에 안뜨기 코까지 해서 또 두 코 같이 잡아서 겉뜨기 됐어요. 나머지 코들은 한 코씩 떠줄게요. 겉뜨기는 겉뜨기 하고요. 안뜨기, 아이고 아이고, 뒤집어 씌우는 걸 깜빡 해버렸어요. 뒤집어 씌워야 되니까 풀고, 뜨고 나면 뒤집어 씌워 주시고요. 됐어요. 그리고 남은 세 코는 한 코씩 떠줄게요. 겉뜨기 하고 뒤집어 씌우고 다음 코 안뜨기니까 하고 또 뒤집어 씌우고 마지막 겉뜨기 코까지 떠서 코마금 합니다. 됐어요. 그러면 여기 위에가 우리 아까 모았던 코 두 코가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위가 너무 퍼지지 않고 약간 적당히 모이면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거예요. 시작 코랑 비슷한 정도 사이즈가 되는 거죠. 이렇게 여기까지 뜨셨으면 실꼬리 감춰줄 정도로만 남기고 싹둑 하시고요. 이 바늘에 걸린 고리, 이렇게 지금 실꼬리 한번 통과시켜서 잡아당겨 주세요. 매듭이 될 거예요. 이렇게 된 상태. 여기서 자르시면 풀릴 수 있어요. 그래서 굵은 돗바늘에, 저는 이게 지금 작은 돗바늘인데 굵은 돗바늘에 끼워서 얘를 한번 마감을 지어 볼게요. 실꼬리를 통과시켜 가지고 적당히 숨겨 줄게요. 이 라인을 타고 올라가서 숨겨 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숨겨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좀 길게 숨긴 다음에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착용하시면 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